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매일 성경 본문은 역대하 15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100만 병력을 이끌고 유다를 침략해 옵니다. 유다 아사왕의 병력은 58만 명, 수적으로도 열세이고 마차도 없습니다. 아사왕은 당황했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고 전쟁을 전적으로 내맡겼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구스 사람들을 치셨습니다. 아사 왕이 이렇게 담대히 하나님께 전쟁을 내맡기게 된 믿음은 어디서 생겨난 것일까요? 아버지 아비야 왕에게서 물려받은 것입니다. 역대하 13장 14절에 보면 이스라엘 여로보암 왕이 80만 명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해올 때 유다 군사는 40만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군사에 둘러싸여 진퇴양난에서 아비야는 하나님께 목 놓아 하나님 살려주십시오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셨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이 아버지 아비야 왕의 기적의 일을 아사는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사가 믿었던 것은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믿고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아사 왕이 구스를 물리치고 승전가를 부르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선지자 아사랴에게 예언이 임하여 말씀합니다. 2절에 보면 첫째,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둘째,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만나 주실 것이다. 셋째, 만약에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버릴 것이다고 예언합니다.
철저한 언약적 말씀이고 응보이고 보복적인 엄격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사랴 선지자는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신적인 전지전능하심이 평안과 안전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버릴 때는 혼란과 먹힘이 있을 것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의탁했을 때는 승리와 평안이 있을 것이라고 상기시킵니다. 아사왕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개혁에 박차를 가합니다. 우상을 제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죽음을 불사하게 합니다. 할머니가 우상을 만들었는데 그 이후로 폐위시키고 목상을 불사르고 빻아버립니다. 예배를 바로잡고 율법을 준수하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맹세합니다. 오늘 아사왕의 뜨거운 신앙을 볼 것입니다. 이러한 신념은 끊임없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아사왕의 개혁은 죽을 때까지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반짝 뜨거웠다가 식어지는 신앙은 볼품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생활이 지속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나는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매일매일 보다는 매 시간 하나님을 찾고 만나시고 물으십시오. 그 다음에는 더 신앙이 진보되어 매 시간이 아니라 순간순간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지내십시오. 이러한 생활이 끝까지 지속되어지시길 바람하지 않습니다.